디마 있다 디마 있다.
원앤매 있고요.
나 이거 나, 나 이거 돌아서 가야 된다.
그가 멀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디펜 올 때까지 안, 안 내릴 거야. 그냥 와. 디펜 올 때까지 안 내려.
이거 지옥불 팔십삼 찍혔는데 이름을 못 봤다. 너무 바로 꺼져서. 아.
얘네 푸더.
저희 본, 본대 ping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근데 왜
ping 엔더블유 물다리 올라가는 중.
일단 옷 시켰어요.
네. 안 싸워주면
괜히 이따, 앞에 있다 죽지 마.
안 싸워주면 더 재밌는 거 아니야 이거?
얘네 해노저랑 원앤매예요. 해노저랑 원앤매.
네.
안 써주면은
원앤매가 main caller인 것 같아요.
굳이 갈 필요 없으면 제발 죽지 마세요. 앞으로 가서.
음 저희 아웃포 에스더블유 물다리에서 내릴게요.
얘네 에스더블유 오는 중. 헤드 바로 앞에 있어요.
와 이런데 별론데.
네, 턴? 네, dismount heavy
디마 있다 디마 있다.
우리 해노, 해노저 하나 우리 뒤에서 내릴 거.
푸드 푸드.
아, 나무가 발이네.
이거 지옥불 은신밤 checking해야 돼. 뒤로 도는 것도까지 봐주셔야 되는데 내가 볼까?
칼생
해노조 해노조 뒤에.
예, 해노저 south west. 해노저 south.
내가 내가 south 볼게.
왜 안 싸워주지? 얘네 mount 탔나요? Mount mount?
아니요, mount
해노저만 mount 탔거든요.
아, mount 타죠.
자, info 따드릴게요.
네요.
저희 에스이로 갈게요.
그럼 여기 헤드. 지금 물다리 대기 중. 밑으로 내려가요.
South로 walking 중. 머리 ping 머리 ping west. West 쪽에 walking 중. 한 스크린이야.
Dismount.
쟤한테 합류 좀 늦어요.
램님 나 앞에 가봐.
Bedrock 먼저 바로 써드리면 내가.
여기 언더 올라와서 오시키고.
음, 나, 나 어차피 open rune이라 open guard rune이야.
상대 오 시켰어요.
음.
West로 사 계속 봐봐. West로 계속 빼봐.
Bedrock 내가 먼저 쓸 거임. 제발 겹쳐주지 말아주세요. 우리 engage 받고 바로 쓸 거임.
아까 바로 빼야
내가.
납치 납치나면 끝나. 에스이에 있는 벽에 붙어 있는 거. 아 잠깐 잠깐. South에 있는 over the 볼게. South over the 오, 사, 삼, 이, 일. South over the.
나 bedrock 쓸게. Bedrock 썼어. Bedrock 썼어. 빼. 앞에 박혔다.
우리 shallow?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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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서.
돌려 풀 돌려.
나 bedrock 그 다음 썼다. 나 bedrock 썼어.
주한이 heal up해줘. 걸어봐 east로 와봐. 아니 아니 여기서 돌려 여기서 돌려.
렐레몬.
디펜 디펜 분들 너무 깊어요.
우리 카이 우리 kiting이에요.
선수 오
뒤에 지옥불 뒤에 지옥불 지옥불
뒤에 뒤에
보 보름 보름 밟아. 보름 밟으면 돼. 님들 보름 밟아. 피할 수 피할 자신 없어. 보름 밟아.
아 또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아니 아니
잡으면 돼. 그냥 지연이. 어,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왕관 봐, 왕관 봐, 온다. 왕관 봐.
East shallow 밖 east shallow 오, 사, 삼, 이, 일. East shallow east shallow.
나 바로
해노저 온다?
해노저 들어온다. 디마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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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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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나 밀었다 그다음.
네,
디펜 했어 디펜 했어.
오케이 오케이. 에서 오늘 큐더블유만 큐더블유 큐더블유만 해.
얘네 해노저
우리 우리 shallow shallow care.
어 shallow 해줘. Heal up 좀 해줘.
렐레몬이야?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이거 끝나 몇 끝나 몇 개?
East shallow 지금 오, 사, 삼, 이, East shallow, East shallow, East shallow.
나 bedrock 쓸게, 바로. 나 바로 나 바로 bedrock 쓸게. Bedrock 썼어.
지금 시키고 west로 가.
West 쪽 써줘. West bedrock 써줄래?
West로 가, west로 가.
얘네 한 번 밀려났어. 딜러도 한 번 밀려났어.
엔더블유 갈게, 엔더블유.
나 선 그어줄게 선 그어줄게. 선 그었어.
어, 엔더블유야 우리 엔더블유야. 꼬리 길어지면 안 돼.
엔더블유 와야 돼, 엔더블유 와야 돼.
해노저 shallow 본다. 조심해라.
Road 따라서 엔더블유 와, 엔더블유 와 계속.
Engage 박힌다 engage 박힌다. 디펜.
Shallow.
디펜 했어.
S 야야야 은신방 썼다, 은신방 썼다.
어 은신.
은신밤 썼대. 은신밤 썼대.
그 앞쪽에 있다.
은신밤 썼대. 님들 님들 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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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았어 보름 깔았어.
온다, 온다. 깔았어. 이 새끼 잡아 이거. 팔탄 죽여.
Nice.
팔탄 잡았다, 팔탄 잡았다.
얘 턴 돌았어 턴 돌았어 턴 돌았어. 나 bedrock 쓴다.
오케이 엔더블유 갈게, 엔더블유, 엔더블유,
나 bedrock 나 bedrock
우리 빠져야
렐름 잡아 이거.
선 그었어 선 그었어 선 그었어.
엔더블유 가,
앞라인 heal up.
그다음 제가 쓸게요.
오케이 heal up 해줘. 얘는 안 논다, 안다. 앞에 heal up 해주면 돼. 상대 턴이야, 너는 상대 턴이야.
내가-
뭐 큐탑 좀.
나, 나 바로 보름 깔아줄게. 나도 보름이야.
가까이 있으면?
원면 온다
삼 초야.
우리 좀
온다 온다. 원면 밀었어 원면 밀었어 원면 밀었어.
한번 밀어냈어 밀어냈어.
디펜
Nice nice.
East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야 이거 interrupt 해줄게 interrupt.
East 걸어, east 걸어 아니야. 걸어기만 해, 괜찮아. 걸어기만 해.
그가 빠지고.
나 이거 오펜 Open bedrock 썼어.
Shallow 볼게. North east shallow 볼게. North east shallow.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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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North shallow 오, 사, 삼, 이, 일. North Inside 벽에다 잡고, inside 벽에다 박아줘.
가드름 썼다.
이거 벽에다 안에 inside.
이거 지옥불 들어온다. 깊게 들어온다 딜러. South에서.
지옥불 west 조심. West 지옥불 조심. North north north.
들어온다 들어온다.
Bedrock 썼어 bedrock 썼어.
North 계속 가, north 계속 가.
가드름 썼다 가드름.
티티 토리.
해노저 와요.
디펜 디펜.
깔았어, 깔았어.
보름 썼어 보름 썼어 보름 썼어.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계속 heal up 해줘.
좀 세게 맞았다.
엔터 계속 가. 이거 inside heal up 해줘. Inside heal up 해줘.
음, 음, 음.
선 그어줄게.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밑에 노스 올라가.
우리 east shallow 볼게. East shallow 오, 사, 삼, 이, 일.
나 다음 Bedrock 쓸게.
East shallow, East shallow, East east shallow.
우리 우리 그아? 우리 그아?
나, 나 Bedrock 썼어.
응,
야, 나 더스크 하고 있었다. 얘네 온다. 얘네 walking한다.
Bedrock 한 명만 더 써주면 안 되나?
North 따라서 그냥 계속 가 여러분.
그었어.
North 따라서 계속 가.
너무, 너무 깊어 shallow 너무 깊어. West west 무조건 박힌다 이거.
이거 해노저
써줄게.
노스 계속 가, 노스 계속 가.
Inside 못 갔는데?
그래서 무조건 inside야 이거 말했어. Inside 본다.
노스 계속 가, 노스 계속 가야 돼. 노스 계속 가야 돼.
보키님 먹을 거야 이거.
North로 와야 돼 님들아. Road 따라 돌아.
보름 보름 깔았어. 보름 깔았다. Nice.
야야 뭐.
야 shallow 박았어 shallow 박았어 shallow 박았어.
Inside 박았어, inside 박았어.
아까 아까 이러면
오른 깔아, 오른 깔아놓을게.
Inside Inside 그가 먹고 inside 그가 지금 오, 사, 삼, 이, 일.
야, 이- 그쪽으로 밀어줄게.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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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노스 계속 가, north로 계속.
바로 선 그었다 바로 선 그었다 바로 선 그었다.
해노저
Shallow 샬 이거 디펜 디펜 주 디펜 디펜 디펜.
아무도 깔았어.
계속 계속 가, 계속.
얘 얘네 해노저 engage 볼 거야.
해노저 해노저 온다 해노저. 말했다.
어, 나 이거 밀어줄게.
가드름 썼어?
계속 가. Another North east 건너갈게, 건너갈게.
어, 선 껐어 선 껐어. 얘네 뭐다 선 껐어.
노 north east
선 한 번 더 그어줄게.
어.
건너 건너가.
다리 건너야 돼. 딜러 딜러 다리 건너.
봐봐 다 west 너무 길어. West 꼬리 너무 길어.
아, 다리 좀 건너.
다리 건너, 다리 건너, 다리 건너.
근데 저 bedrock 풀게. Bedrock 그었어.
네 빠졌다. 디펜 디펜.
빠졌어요 지금 빠졌어.
이거 주원님 heal up 해줘야 돼.
빠졌어.
주한님 밀어줘, 주한님 밀어줘.
아 제발.
어, 얘네 얘네 아- 얘네 건너올 생각 없어. 얘네 건너올 생각 없어.
여기서 hold 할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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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넘어가자, 넘어가자, 넘어가자. 넘어갈게.
hold 안 돼, hold 안 돼, hold 안 돼. 넘어, 넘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한
Another block 계속 오거든. 여기서 우리 hold 하면 돼. 여기 절대 뚫리지 마. 뒤에 another block 오니까. 거기서 hold 해봐.
샬로 박힌 거 조심. 헌터신이긴 해 해노저. 그 원앤맨 추적자 신발.
킹덤 애들 아닌가 지금?
근데 우리 콜러 south 있어.
근데 hold 했어.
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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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나 안 하나.
Hold 했어. Hold 했어.
디펜스 거 가서 정보 좀 따줘요.
Kingdom이야 kingdom. 혼란 혼란 없어 kingdom.
어, 딱 kingdom인 것 같았어.
아 이거 뒷방을 쳐도 괜찮으려나?
킹덤.
아직 앞 앞 티마이
아 우리 앞에 있다. West 있다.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Bedrock 썼어 bedrock 썼어.
밀었다 밀었다. 원앤맨 밀었어 원앤맨 밀었어 원앤맨 밀었어.
진짜 아니야.
이거 이거 해노저가 진짜 해노저가 진짜 해노저가 진짜.
Inside 있어요.
보름 깔았다. 아 보름 깔았어 보름 깔았어 보름 깔았어.
알았어 알았어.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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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디펜까지 봤다. 디펜까지 봤다. 이거 shallow 크게 봐도 돼.
박았어요.
어나
크게 봐도 돼. 얘네 턴 없어 얘네 턴 없어.
South shallow.
상대 그거 빠졌어요.
뒷방 왔다 뒷방 왔다.
일 south shallow south shallow south shallow.
West 뒷방 왔다.
에스로 와 에스로 에스로 에스로.
디펜은 왼쪽 빠져. 디펜 왼쪽 빠져.
South로 와 south.
나 나 나 west 보고 있어. West 온다 west. West 선 걷어. West 선 걷어.
에스로 와 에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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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로.
이번에 선 한번 떠 그거 좀 좋아.
에스로 에스로.
스마일.
이번에 그거 좀 좋아.
노스 조심해.
Shallow?
노스 조심해.
애들 쳤어.
얘네 얘네 그 그 아이 보름 깔아줄게.
South 게스 south 게스 돌아 south 게스 돌아. 온다 온다 이거 온다 온다 납치당한다 이거.
East 쪽 조심. East 쪽 조심해.
선 그었어 선 그었어.
West 조심. West 조심.
우리 에스이도
얘네 얘네 west 박았어. 스마일 west에 박았다. 스마일 west에 박았다.
S E 님들아 S E 뭐 온다고. S E blob 떴어. Inside 지금 볼게. 노스 아 잠깐 잠깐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엔더블유 엔더블유 지금 볼게. 엔더블유 오 사 이 일 엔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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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
S E 디스
Nice, Nice.
토칸님이 뒤에 봐줘요.
선 내가 그거
S E
스마일 뭐다 스마일 뭐다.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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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그 레스타?
S E 로스터.
로스타 로스타?
아, south 밀었어 south 밀었어 south
해노저 inside 해노저 inside.
Potion 먹어야 돼.
South 밀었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고.
가든 깔았어 가든 깔았어.
South South South
우리 어디로 갈 거야? South push 오케이. 야 내가 north 볼게. 내가 north 볼게.
어.
South push.
South 내려갈게요.
우리 inside 볼게. South inside 볼게. 오 사 삼 이 일.
디펜 밀었어 디펜 밀었어.
North 안 와. 스마일 안 와.
South 쭉 와야 돼.
얘네가 먼저 턴 돈다. 해노저 해노저 조심해. Inside 해노저.
위치, 위치 따줘.
우리 north east.
해노저 west에 있어. 해노저 west.
어, 나 선 거줄게 선 거줄게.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가면 돼. 선 거줄게.
얘네 그가 걸렸다. 얘네 그가 걸렸어.
North east로 오면 돼. 나한테 오면 돼. 민규야 나한테 오면 돼.
North east로 가면 돼. 한 번 더 그어줄게.
굳이 앞으로 갈 필요가 없어.
한번 흡수하자. 한번 흡수하자. 한번 흡수하자.
내가 North west 볼게. North west.
South 이거 south 걸어갈게. South walking. South walking.
상대 south west walking이에요.
South South.
얘네 애니그마 있다. 얘네 애니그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사- West로 와 west로.
내가 north 보고 있어.
S W shallow 볼게. S W shallow 오 사 삼 이 일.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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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East로 와 east로 east로 와 east로 east로 와. 마무리 안 지었어. 마무리 안 돼. 마무리 안 돼. East로 와 east로 오면 돼.
나 이번에 bedrock 쓸- 나 이번에 bedrock 쓸게.
아,
얘네 뭐다 얘네 뭐다 얘네 뭐다.
얘네 밑으로 쭉 돌리는 중.
Full 돌려봐. Full 돌려봐.
상대 south.
얘얘 res 없잖아 이 새끼. 이 새끼 res 없. 아 있다. Potion 빨았다 potion. 얘네 얘네 꼬리 존나 길어. 이거 디펜까지 봐줄게 우리가.
얘네 머리 돌렸다 머리 돌렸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해노저 더블 받았어.
기다 기다 기다.
해노저 east 언덕 위.
이거 choke예요.
오른 깔았다.
우리 이- 아비 south east 볼게. South 그와 오 사 삼 이 일 south 나 south.
나 바로 bedrock 쓸게. 바로 bedrock 쓸게.
나 바, bedrock 오른쪽에 썼다 나.
bedrock 썼어. 어, 바로 bedrock 썼어.
아직 안 썼어.
아무까지 썼어.
아직 안 썼어. 나, 나 아직 안 썼어.
오케이 오케이.
못 먹으면 날려줘요. 얘네 안 들어오자 아직.
네네.
보스 뭐야 이거?
털 안-
원님 배마 그만 맞아야 돼.
야 이거 마, 막기 이거 잡기 힘든데?
아, 뭐야.
이거 보스에 보스.
보스인데 자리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얘네 east로 머리 돌렸어. 빠지는 중. 얘네 빠지는 중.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
Mount 잘한다.
캐치해봐 캐치해봐.
얘네 애니그마 mount 못 탔어. 에스이 에스이 애니그마. 얘 mount 끝까지 못 탔다. 애니그마 잡아 애니그마.
Nice.
뒤에 스마일 스카웃 있어요. 꼬리?
내가 내가 west west 블라 볼게. 내가 west.
우리 mount 탈게. 전부 다 우리 전부 다 mount 탈게. 전부 다 mount. 삼, 이, 일.
스마일 mount up이야. 스마일 mount up. Mount up하고 머리가 ping이고 그 얘네 디마 했다.
제가 리셋 한번 할게요.
디마 했어. 스마일 디마 했어. 한 스크린 한 스크린
아 우리 다시 다시 지만 다시 지만.
얘네 한 스크린이다.
한 스크린. 뛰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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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온다.
한번 할게요.
N E 방향 N E 방향 N E
이거 이거 오펜가 조심 오펜가 조심.
아 내가 bedrock 쓸게. Bedrock 밀었어. 딜러 다 없어 얘네. 밀었어.
East로 갈게. East로 계속 갈게. East로 갈게. 여기서 hold 할게.
애들 라커 있어요.
이거 못 잡아봐 딜러.
깊게 갈 필요가 없어 전혀. 우리 라인만 맞추면 돼.
엔더블유 볼게. N W shallow 오 사 삼 이 일.
본다.
N W shallow N W shallow N W shallow N W shallow.
바로 bedrock 썼어. 바로 bedrock 썼어.
바로 빼야 돼.
얘 들어온다.
바로 빼야 돼.
Inside inside 크게 본다. Inside 크게.
Demon 켜줘 demon 켜줘 demon 켜줘.
디펜스,
Demon 키면 돼.
아직이야 아직.
아직 안 봤다.
걷기만 한다.
아직 안
걷기만 한다.
지옥불 날렸어.
오면 demon 키면
쫄면 날렸다.
이제 볼 거야. 이제 볼 거야.
쫄지 마 쫄지 마. 턴 아직 안 빠졌으니까.
어, 가드로 써줄게 가드로 써줄게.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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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N W 걸어 N W 걸어 N W 걸어.
얘네 빠졌어 얘네 빠졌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기타라 뺐어요.
노스 먹게. North shallow 오 사 삼 이 일. North shallow north shallow north shallow. 끝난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다 죽이면 끝나 다 죽이면 끝나. 로브에 사. 이거 빼봐.
얘네 턴 칠 초 남았어.
North로 와 North로 와.
야 우리 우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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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 뒤에 care.
여기 깔았어. 여기서 이러면
나 bedrock 쓸게. 나 bedrock 쓸게.
East로 와 east로.
플랫 조심해야 돼. 디펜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디펜 맞출게 디펜 맞출게 디펜 맞출게.
디펜 준비 디펜 준비.
Guardian 발라놨어. Guardian 발라놨어.
S로 와 S로 와 S로 와.
해노저 east.
보론, 보론
디펜 보론 갔어 보론 갔어.
디펜 S로 와 S로 와. 계속 그냥 S로 계속 와. S south South로 와.
선 한번 그어줄게 선 한번 그어줄게.
계속 south로 오면 south 걸어와 south 걸어. 지원 계속 지켜줘 지원 계속 지켜줘. 계속 지켜줘. South south. 우리 S
나 이번에 bedrock 나 이번에 bedrock 쓸게.
아, 우리 inside 볼게. Inside 오 사 삼 이 일.
썼어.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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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바로 west로 뺄게 west로 뺄게.
Nice. 그거 없어.
West 묶어놨어요 지금.
그거 없다. 야, 사, 야 east 너무 길어 거기.
West로 와 West로 와.
빠져야 돼.
West로 와 west로 와.
보름 써줄게. 걱정 마. 빨리 빼 빨리 빼.
선 한번 더 그었다 선 한번 더 그었다.
우리 우리 그냥 보름 밟고 빼면 돼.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나도 나도 깔아줬어.
이- 이번에 밀어줄게.
보름 하나 더 깎게, 보름 하나 더 깎게.
이번에 밀어줄게. 빼, 빼, 빼.
이거 베 베마 베마 옵세 에, 베마 리셋 한다 지금.
노스 해놓죠. 노스 해놓죠. 노스 해놓죠.
알았어 알았어.
노스 해놓죠.
노스 해놓죠.
돌아와요.
에 디펜.
West 해놓줘요.
본다.
West 해놓줘.
아, 여기서 hold,
온다,
얘네들 안에 들어왔어.
Hold hold.
상대 northwest로 돌아요. Northwest로 돌아요.
들어왔어.
우리 라인 라인 너무 멀 그, 너무 넓다.
뭘
여기 너무 위험하다 choke 잠깐만.
날개 날개.
음, 날개 날개. 음.
죽여 빨리 오세요. 죽여.
과거 보던 거 나한테 새끼야.
위쳐 그 N N에다 그거 fake 던져주라. 걸어가지고.
로스타 애들 보고 있다.
얘네 보름 빠졌어.
East shallow. 아 잠깐 잠깐 왜 왜 왜 왜. West로 왔어.
먼저
이게 잡 이게 잡힌다.
던졌어, 던졌어.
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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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었어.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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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y metal 들었다. 걸어 걸어 걸어. 우리 애니 애니 방 있게 애니 애니 노 뭐지 뭐 오 사 삼 이 일 애니 애니 방 애니 방 애니 방 애니 방.
네, 성 갈랐다.
어, 한 번 더 그어줘야 돼.
바로 빠져, 바로 빠져봐.
Inside
야 지원까지 해줄게 지원까지 해줄게 지원까지 해줄게.
Inside
깊게 들어와 있다.
North 올라 north north.
렐름 개멀어. 렐름 렐름 개멀어.
North 와 노스.
야, 해너저 밀어놨어. 해너저 밀어놨어.
여기야.
얘네 갈렸어 얘네 갈렸다.
얘 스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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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south 조심 조심.
얘네 갈렸어.
West로 와.
얘네 갈렸다.
어, 얘네 east야. 얘네 north east 머리 돌렸어.
우리 밑에 디마에서 싸웠어.
누구야?
어 another 로스타 로스타.
로스타 로스타 South south.
아직 아직 디마 안 했어. 아직 디마 안 했어.
안 했지 아직.
야, 반, 반 이상 했어요.
디마 했어 디마 했어 디마 했어.
우리 west로 갈게 west로 갈게.
South 내가 볼게요. South 내가 볼게요.
어, 나 east 보는 중.
West로 가 west.
나 east 보는 중.
어, West로.
나눠서 봐주세요. West 걸어.
상대 언덕 위에 있어요 스마일.
로스타 아직 디마 안 했는데?
너무 깊, 너무 깊어요 거기. 빠져야 돼. 그 해머 빠져. 빠져야 돼.
디마 안 했어?
네 디마 아직 안 했어.
네, 디마 안 했어.
몇 명만 디마 했어.
아까 한 열 명 했었는데.
아 다시 올라 다시 올라. 아니 언덕 올라갈게 언덕 올라갈게.
디마 했다가 탔어.
네, 그 descent another blob 있어요?
차라리 하는 게 나- 나을 것 같긴 해.
내가 Mount up하고
내 말 들림? 아 들려 들려.
안 들려 작도 너 말.
이거 뭐야? 닉 잡아줘.
아아아.
스마일.
스마일 그거다. 오펜 오펜 서포트.
스마일 south인 것 같거든.
이거 잡아줘.
얘 얘가 콜러인 것 같은데?
아, 얘, 얘 뭐야, Fake.
스마일 West.
에 fake fake 에 fake.
잡으면 돼요. 큐더블유.
West blob이 사, 스마일이야 님들. West blob 스마일 머리 ping. 언, 언덕 내려갔어 지금.
네, 알겠습니다.
디마면
애들 애들 디- 애들 그 스마일 디마 했어요?
스마일 healer만 왔어, healer만, Healer만.
아직 안 했어. 디마 아직 안 했어.
야 이거 healer catch해봐. 이거 healer catch해봐.
어 디마 아직 안 했어. 얘네 디마 했어.
West 볼게, West 볼게.
디마 했어.
얘네 heavy metal 샀다, 디마 했다.
디마.
네, 디마 했어.
어 괜찮아. 보른 있어 보른 있어 괜찮아. 원엠 원엠맨만 보면 돼. 원엠맨만 보면 돼 말했다.
온다 온다 이거.
디펜서 디펜서 디펜서.
North 쏘라 north 이거 한번 가자 한번 가자.
Fake 다운.
아 나 죽었다. 아,
아 너무 아프게 맞았다 우리.
와 지옥불.
이러면 이러면 East로 east로 east east로 heal 줘.
제대로
East heal 줘. 아 이거 들어간 게 사고였다. 폴른 바꿔 폴른 east로 east 폴른 바꿔 east.
이거 풀었으면 안 되는데.
아 뒤는 아주 충분해요.
우리 fake 죽었어.
괜찮아. 응 알았어 west로 와.
씨발 soft call 어딨어?
North로 갈게 north.
아 근데 이거 너무 위험했다 방금.
음.
로스타 디마 했어요? 로스타?
체리 불렀습니다. 아까 another 왔어?
오른쪽에 로스타.
로스타 디마?
얘네 얘네 꼬리 물렸어. 얘네 꼬리 물렸다.
우리 꼬리 로스타 우리 꼬리 로스타.
근데 우리 아직 옵차 안 꼈어.
네 확인했어요.
웨 east 로스타.
삼 파전이야 삼 파전 삼 파전 삼 파전.
우리 아직 옵차 안 꼈어.
South West.
사 파전이다 사 파전.
엉- 엉덩이 에스더블유도요. 엉덩이 에스더블유.
스마일이랑 로스타랑 저 어디야 체리블라썸.
West south west south south라고 south로. 아 올라가지 말고 올라가지 말고.
South가 스마일이야.
네 알겠습니다.
North east 체리블라썸.
North 누가 봐줘야 돼. 내가 east 볼게.
우리 north로 갈게.
저가 노스 볼게요.
그아가 보고 있어요. 지금.
내가 east 보는 중. 원님 그리고 뱀하면 브리핑 좀 해줘야 돼. 본인이 제일 앞.
야 west 쪽 봐줄게 west 쪽.
North north west 돈다.
상대 North 돌았어. North west 돌았어.
Choke 우리 위험해.
내가 south 볼 거야.
바로 빠져야 돼. 바로 빠져야 돼. 바로 빠져야 돼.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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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ast로 와 east로 와.
내가 east 볼 거야.
상대 지원했어요. 아니 모나 모나 모나.
선거 줄게.
언더 올라와 언더 올라와 언더 올라와.
나 아마 한번 더
내가 한 번 더 그어줄게. 한 번 더 그어줄게.
음흠.
한 번 더 그었어.
언더 올라와.
한 번 더 그었어.
어 얘네 아직 interrupt skill도 안 빠졌어. 이거 골렘 조심해라 골렘.
South east 와 south east.
너무 깊어. Shallow 너무 깊어.
엉덩이 에스로 엉덩이 에스로 엉덩이 에스로 계속 가. 나보다 더 뒤로 가야 돼 얘들아. 앞에 볼 필요가 없어.
보름 깔았어.
Shallow shallow
깔았어. 보름 깔았어.
Shallow 뺐어, shallow 뺐어, shallow 뺐어.
N W 지금 깊게 볼게. West 지금 오, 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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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왜, 왜, 왜. 자, 끝나면 맞게, 끝나면 맞게. N W shallow 볼게. 오, 사, 삼, 이, 일, N W shallow, shallow. East 백 east.
바로 선거 바로 선거.
나 오케이 오케이.
다시 언더 올라.
나 다음 bedrock 쓸게.
상관없다.
다시 언더 올라.
나 내가 아무 써줄게.
나, 나, 나 바로 bedrock. 나 바로 bedrock. 다 날라갔어야 돼.
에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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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로.
이 shallow 봤다.
Inside shallow 조심.
Shallow 봤어. Shallow 봤어.
다시 걸어, 다시 걸어, 다시 걸어. 다시 N W 걸어, 다시 N W 걸어. West로 가, west로 가. West로 걸어가서, west로 걸어서.
얘네 west 딜러 많아. West 딜러 많아.
삼, 이, 일, north 등이 north 박아, north 박아. 위쪽부터 박아, 위쪽부터 박아.
바로 선거 줄게. 나 선거 었다.
S로 가면 돼, S로 가면 돼.
보름 써줄게. 나 그다음 그다음 bedrock 쓸게.
S로 가면 돼. S로 가면 계속 가.
제가 한번 더 해줄게.
아, 나 지금 bedrock 얘네 다 빠졌어.
Shallow 빠져봐. Shallow 빠져봐.
다 빠졌어.
예.
상대 머리 돌렸어요. 상대 머리 돌렸어.
아, 오케이, 아, east, east 하나 더 있다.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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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우리 south 와.
East 로스타.
로스타.
East 하나 더 적어볼게요. East 하나 더.
South West.
오케이 오케이. 내, 내가 north 볼게. 내가 north 볼게.
East 볼게. East 지금 choke 오, 사, 삼, 이, 일, north east, north, north, 박아, north 박아.
Nice.
South south
나 north
이거 체리블라썸이랑 그 붙었어.
이거 North east 선거 었다.
S W S W.
East 와요.
붙었어 얘네 붙었어.
시크 고리 시크 고리.
스마일드 north에 박았어. 스마일드 north에 박았어. 우리 Cherry Blossom만 신경 쓰면 돼.
어, 내가 north 보고 있어. 내가 Cherry Blossom 보고 있어.
North 걸어, north 걸어.
바로 앞에.
골렘 바로 코앞에 있다. 골렘 바로 코앞에.
걸어, north 걸어갈게, north 걸어갈게. North shallow 지금 오, 사, 삼, 이, 일, north shallow, north shallow, north shallow.
아,
나 bedrock 쓸게. Bedrock 썼어.
오케이.
걸어갈게, 쭉 걸어갈게.
나 이번에 가드는 디펜으로 써줄게.
South 가, south 걸어, south 걸어.
Cherry Blossom 오른쪽 위에가 로스타예요.
여기서 한번 hold 할게요. 타지 안 빠졌죠?
네, 아직 아직 안
네, 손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얘네
손 안 빠졌어.
다시 걸어.
머리 돌렸어.
North east에 스마일이 Cherry Blossom 보고 있다. 우리 우리 그 뭐냐
아,
내가 Cherry Blossom 볼게.
같은 사단에.
디펜 무조건.
오른쪽
그러면?
얘네 박았다?
어너.
Cherry Blossom이 박았어.
우리 본대
스머프 왔어요 오른쪽 east.
그거 본대
스마일이 박았어.
스마일 박았다. 스마일 박았다.
박았어요. 스마일 박았어.
N W shallow, N W shallow, N W shallow. South 걸어, south.
야 west west 그, 그 선거 줄게. West 선거 같다.
오케이 나
이거 그 샤.
그-
코라 코라는 게 묻힌다 이거.
네.
그 본대 east 로스타일 거예요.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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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안해 거. 그거야 그거.
Cherry Blossom west 꼬리.
Cherry Blossom 올라와 올라와.
West 머리.
우리 에스이에 블라 뭐야? 아, 존나 많이 오네 여기.
그거 로스타 로스타.
에스이 smoke 지금 옷 시키고 올라오는 중.
에스이 볼게.
Head head head.
에스이 볼게. 계속 온다 한다 이거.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디펜
에스이 걸어와 에스이 걸어와 에스이 걸어와 에스이 걸어와 에스이 걸어오기만 해 걸어오기만 해 걸어오기만 디펜 당해도 괜찮으니까 걸어오기만 해 걸어오기만 해 걸어오기만 해. East 볼게. East 지금 오, 사, 삼, 이, 이 east 봐 east east 봐 east 봐. 다시 빼 다시 빼 north 갈게 north 갈게.
내가
얘네 갈렸어 얘네 갈렸어 얘네 갈렸어.
North와 North north.
어, 빠진다.
얘네 갈렸어. 우리 뒤 뒷방 봐야 돼 뒷방 봐야 돼.
어, 내가 west 볼게.
얘네 뒷방 안 온다.
Mount up하고 상황 알려드릴게요.
지금 싸우고 있어.
아, 앞에 있다.
스마일이랑 체리 블라썸.
나 이거 fake 날릴게.
어, 스마일이랑 체리블라썸 지금 대치 중이고.
나 빠졌다. 괜찮아 괜찮아.
Shallow 조심해라. Nice.
앞에 그거.
얘 지금 그거 없어. 머리 못 돌리게 해줄게.
그아 보자. 그아 그아 지금 오, 사, 삼, 이, 그아 보자 그아 보자 그아 보자.
그가 생존기 없어.
아, 어, 존나 빠르네.
Potion 빨았어 방금.
아니 도에른으로 간 거야?
스마일 지금 갇혔어 지금.
아니 방금 Potion 빨았다고.
아, 노스 가야 돼.
스마일 빼는 중.
내 상관 줄게.
North east로.
North shallow 오, 사, 삼, 이, 이 north shallow north shallow. 다시 south 다시 south.
바로 맨 엔터로 간다.
나오면 돼. South 나오면
체리 블라썸 온다.
체리블라썸 우리 본다.
돼. 나오면 돼.
West 조심 west 조심. 내가 내가 스마일 막았다.
West 볼게 west 볼게.
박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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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았어.
박았다.
체리 블라썸 north west.
넣었어.
응, 응, 응. West도 있으니까 조심할게. 안 박을게.
얘네 박는다. 체리블라썸 박았어. 체리블라썸 박았어.
아, north 골라 north 골라 north 골라.
얘네 둘 다 engage 없다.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west로 가 west로 가. 안 봐, 우리 아야 안 갈게 안 갈게. West로 크게 놓게 west로 크게 볼게.
어,
스마일 언덕 아래로 내려갔다.
아, 여기서 hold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노스 볼게.
나 east 쪽 봄.
노스 걸어갈게 노스 걸어갈게. 노스 왜
박았어.
스마일이 박았다. 스마일이 박았다.
박았어 박았어. 스마일 박았어 스마일.
기다려, 알았어,
마딘게이지야 마딘게이지 마딘게이지 박았어.
걸어. North 걸어갈게 노스 걸어갈게 노스 걸어갈게 노스 걸어갈게.
보호는 깔아줄게, 보호는 깔아줄게.
걸어 걸어 걸어와서 S, 에스더블유 엉덩이도 에스더블유 엉덩이도 에스더블유 엉덩이도. 우리 엔더블유 shallow 볼게. 오, 사, 삼, 이, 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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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소리.
Potion 빨았다.
나 쓸게 바로 오면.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West로 가 west로.
쪽에 쐈어.
야, east 볼게.
West 섞었어.
West로
우리 shallow 우리 shallow east 봐야 돼. East east.
걸어온다.
아, 오케이. South로 와 south로.
디펜스 디펜 봤어 디펜 봤다.
South로 와 south로.
날렸어 날렸어.
전부 다 south로.
North 보고 있어. 노스 우리
줄게 성
스마일 shallow 박았어.
East 돌아 east 돌아.
우리한테 머리 돌렸어.
East 돌아 east 돌아 east
스마일 박았어.
아 이제 디펜스 필요 없어. 아 디펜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스마일 shallow.
박았다 박았다 박았다.
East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노스 볼게. North shallow 지금 오, 사, 삼, 이, 이 north shallow north shallow north shallow. 바로 south 언덕 올라가 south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가.
Nice. 언덕 올라가 봐.
South 언덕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가.
좀 거줄게.
다 올라가.
체리블라썸 west에 있다.
빠도 돼.
좀 멀어 좀 멀어.
언덕 올라서 east.
얘들 멀어.
언덕 올라서 east.
머리 east 쪽이야.
언덕 올라서 east로
East야 머리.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서 east로 갈게 east로 갈게.
여기서 hold. 스마일 mount 탔고 원브이 노랄게. North 걸어, north 걸어. North shallow 지금 오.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왜 왜 왜.
예, 디펜 빠졌다. 예, 그거만 신경 쓰면 돼.
얘 먼저 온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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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와요, 와요,
넣었어, 성 넣었어, 성 넣었어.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south west.
이번에 성 거줄게. 성 거줄게.
이거 디펜 봐야 돼, 디펜 봐야 돼.
우리 south west 와, south west 와, south west 와. 다시 N 갈게.
상대 헤니그마도
North north 내려와. East 먹게. East 지금 오, 사, 삼, 이, 일. East.
디펜 밀었다.
East 가, east east 가.
예, 대원 빠졌어.
묶였어. 딜러에 묶였어.
어, south 올라, south 올라.
이거 interrupt 당한 거 조심.
성 거- 성 거었어. 성 거었어.
제가 한번 더 해줄게. Inside 골렘 있다. 말했다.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야 돼.
얘네 얘네 바로
아, 아 썼어, 썼어. 가드는 썼어, 가드는 썼어.
디펜 디펜 디펜.
뒤 멀어, 쟤들 멀어. 쟤 뒤로 날렸어. 뒤로 날렸어.
우리 선 죽었다.
좀 해줘. East 가라, east 가라. North fake, north fake 던져봐. 우리 에스이로 갈게. 에스이로. 에스이 영등도, 에스이 영등, 에스이 영등, 에스이 영등. S로 갈게.
얘 골렘 턴 본다.
우리 이제 에스이로 쭉 갈 거야, 여러분.
얘네 온다. 나이트 켰다.
성 그었어. 성 그었어.
우리 앞에 아, 여기 됐다, 됐어.
올라갔어, 일단.
엔더블유 shallow.
막히는 거 조심.
Inside 들어온 오, 사, 삼, 이, 일.
하나만 더 갔다. 디펜까지 봐줄게.
성 넣었어.
끝까지 봤어.
바로 S 빼, S 빼, S, S를 쭉 빼면 돼. S 쭉 빼면 돼.
야, 이 다음 베드로.
애들 온다. 애들 온다.
S 쭉 빼면 돼.
Inside inside 박혔어. Inside 박혔어.
아, 오케이, 걸어.
얘 딜 다 빠졌어. 딜 다 빠졌어. 딜 다 빠졌어.
다시 걸어, 다시 걸어. 다 걸어, 다 걸어. 엔더블유 계속 걸어. 엔더블유 계속 걸어. T로 와, T로 와. 불벽 걸어.
얘네 갈랐어. 얘네 갈렸다. 얘네 갈렸다. North랑 west랑.
Inside bedrock. Inside bedrock 그 클뚝 아니야.
알았어.
Inside bedrock 클뚝 아니야.
지금 inside 먹게 지금 오, 사, 삼, 이. Inside 위치 거, 위치 거, 위치 거 먹어, 위치 거 먹어, 위치 거 먹어. S 빼, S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빼봐. 바로 빼봐. 내가 나선 거줄게 이번에.
내가 내가 깔아줄게.
나선 거서 inside 조심. Inside 조심.
조디 깔았어.
디펜, 디펜.
조디 깔았어.
디펜 했어, 디펜 했어.
West 오라, west 오라, west 오라, west 걸어봐.
나 이번에 open guard로 돼.
근데 지혈시켰어요.
밀어줄게 그쪽으로.
West 걸어, west 걸어, west 걸어. 쭉 걸으면 돼, 걸으면 돼, 걸으면 돼. 알았어.
West로 쭉.
밀었어.
West. North shallow 밖에 north 지금 오, 사, 삼.
우리 앞에 할포, 우리 앞에 할포.
North, north 잡고, north 잡고.
바로 선 거었다.
바로 S로 올게, S로.
바로 선 거었어.
찌리야 신경 쓰지.
나 내가 먼저 armor 쓸게.
S로 가, S로 가, S로 가. 그냥 쭉 가면 돼, 여러분. 쭉 가면 돼, S로. S 쭉 가면 돼.
응. 성 그었어.
Shallow만 조심해. 다 빠졌어. 근데 다 빠졌어.
성 그었어. 성 그었어.
얘네 올 준비한다. 온다 온다 온다. 디펜.
S 계속 가야 돼.
가드로 깔았어?
N W, N W.
Nice nice.
N W, N W.
내 말 있어?
불벽 밟아도 돼. 불 깔았어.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West defense 지금 들어온 거 볼게. Inside 좀 들어온 거 볼게. West 지금 오, 사, 삼, 이, 일. West 위치 보고 봐. 위치 보고 봐. 위치 보고 봐. 바로 S로.
성 거줄게. 성
사우스 있어.
계속 가. 에스이로 계속 가. 에스이로, 에스이로, 에스이로. S로 쭉 빼야 돼.
나도 넣었어.
오케이.
애들 올라온다.
계속 가, 계속 가. S로 계속 가.
성 그어줄게. 지금 그었어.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지금 그어놨어.
나 이번에 디펜 가드로 써줄 수 있어.
야, south에 딜러 개 많아. South 쪽 조심해야 돼.
온다 온다 온다.
애들 온다. 걸어온다.
알았어 알았어.
내가 걸었어. 내가 갔어.
West 볼게. West shallow 지금 오.
아직 딜 안 빠졌어. 아직 딜 안 빠졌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ast, east, east.
날리기만 했어, 날리기만 했어.
Inside 지금 inside north 지금 오, 사, 삼, 이, 일 노스 지금. 막아줘 막아줘 위쪽.
마딘게이지 조심.
이거 딜 준비한다. 딜 준비한다 이거.
바로 빠져야
디펜 준비, 디펜 준비.
가드로 섰어, 가드로 섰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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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S로 가.
선 그었다.
S로 빼주고 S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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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로.
선 그었어. 우리 안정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N W N W N W 걸어.
애들 다 묶였어.
N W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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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오기만 해. 괜찮아. 딜 안 받을 거니까 걸어오기만 해. West로 west 걸어오기만 해.
가드로 한번 더 써줄게. 그냥 쭉 뛰어봐.
Inside shallow 받고 west shallow 받고 오, 사.
얘네 마딘게이지 또 본다.
Inside inside inside.
카운터 조심, 카운터.
East만 가면 돼. East 걸어오면 돼.
카운터 조심해.
애들 온다. 애들
골렘 밀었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골렘 골렘.
얘 턴 빨았다.
가드론 깔아줬어. 가드론 깔았어.
선 빠졌다.
West 걸어 west 걸어 west 걸어.
나 아무 깔아줄게 이거.
West 걸어와야 돼 걸어와야 돼.
내려줄게 가디언으로.
어 계속 걸어. 끝내자.
보름 밟고 와. 보름 밟고 넘어. 보름 밟고 넘어.
쭉 걸어 west 쭉 걸어 쭉 걸어. 지금 N W 지금 볼게. N W 지금 오, 사, 삼, 이, 이 N W 깊게 볼게. 깊게 한 볼게. 깊게 한 볼게. 깊게 한 볼게.
Nice nice nice.
다시 S로 갈게. S로 갈게.
바로 바로 선 그어줄게. Nice nice.
어, S로 S S S S로 다시 와야 돼. 다시 다시 와 다시 와.
보름 깔아줄게. 빠져봐. 한 번 더 그어줄게.
안 올라왔어. 아직 안
얘네 아직 안 올라왔어.
얘네 뭐다 얘네 뭐다 얘네 뭐다. Shallow 본다 이거.
너무 깊다. 우리 안 잡아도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hold. 엉덩이 엉덩이 east로 와. 엉덩이 east로.
나선 그었어.
어, 오케이.
N W shallow 볼게. N W shallow 볼게. 오, 사, 삼, 이, 이 N W N W shallow N W shallow.
쭉 빠진다.
S로 가.
나 선 먼저 그어줄게. 선 그었어, 선 그었어. 골렘 날렸다. 골렘 날렸어.
예, 신발 썼다.
나
기린이 빠져.
조아님 너무 깊어.
야 이거 오펜가 조심. 걸린 사람.
조아님 너무 깊어요.
오픈가다 이거 오픈가야.
노스 N W 걸어 N W 걸어 N W 걸어 N W 걸어
보, 보, 보 걸어, 보 걸어.
죽었다.
N W 걸어 N W 걸어. Inside 지금 드론 헤비 헤비메스 볼게. 지금 west 지금 오, 사, 삼, 이, 일 지금 shallow 볼게 shallow 볼게 shallow 볼게.
선 바로 그었어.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east.
그어줄게 바로.
가운데 그어줘야 돼 지금.
오케이. 기다려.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그냥 가면 돼. 그냥 가면 돼.
Nice,
가면 돼. 괜찮아. 계속 가면 돼. S로 계속 가면 돼.
South 딜러 많아.
골렘 inside.
내 south 쪽에 그렇게.
골렘 골렘 받았다. 나 그거 깔았어.
Engage, engage, engage.
North로 와봐.
맞았어 맞았어.
North로 와봐.
지원해줄게. 지원해줄게.
야, 불, 에, 보호는 깔았어. 불
지금 west 볼게. West 지금 오, 사, 삼, 이, 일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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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S로 갈게. S로 S로 갈게. S로.
한 번 더 그었다. 골렘 날렸다. 야 골렘 north에 있어. 골렘 north. 저거 한 번 더 밀어줘봐.
너도 같이 빠졌어.
골렘 inside. East 조심해라 이번에.
Demon kill 준비해.
이번에 진짜 조심해야 돼. 우리 위험하다.
Potion에 손가락 다 올려. Potion에 손가락 다 올려. Potion
온다. 보름 깔았어. 보름 깔았어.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우리 바로 west 볼게. West 지금 오, 사, 삼, 이, 일 west 볼게. West 볼게. West 볼게. West 볼게.
Nice nice.
S로 와. S S S S S S 다시 S 다시 초기야.
Nice.
다시 초기야.
얘는
상계야 상계 상계.
네, 상계 상계 상계.
N W 할게.
묶어놨어. 앞에 묶어놨어.
뒤 들어오는 거 디펜 해줄게.
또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 한 번 더 볼 수 있어.
야 그거 로우야. 그거 로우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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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얘네 상계 상계 상계.
Full chasing full chasing full chasing full chasing 에버 full chasing.
야, 할폴 잡아.
핑에 클라 핑에 클라 핑에 클라.
야 ping에 골렘?
Mount 타고 chasing이죠.
핑에 클라 핑에 클라.
디펜스 탱커들 mount 타고 혹시 another 오는 거 봐줘.
Ping 한 명만?
세토카님 빨리 달려. 뭘 놓야 이 새끼야. 뭘 놓야 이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Ping 한 명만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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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저 새끼 잡아, 할폴.
스네 체제로 바꿨지롱 새끼야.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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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만. 제발.
저 잡아. 코디.
아 죽여.
네, 상자 다 까뒀음. <laughs> 씨발 여기서 지랄.
너무 어렵다.
아니.
다 드시면 mount 타죠. 지금 chasing 하신 분 ping 찍어주세요.
North west ping.
뒤쪽으로.